나도 부자가 되고 싶다. 티비 돈방석. 돈 버는데 도가 텄다는 사장님들의 비법을 파헤쳐봅니다. 유독 허기지는 쌀쌀한 겨울밤. 그럴 때마다 우리를 유혹하는 야식계의 최강 메뉴. 적당히 기름지면서도 쫀득한 맛의 주인공, 바로 족발. 이 족발로 돈방석에 앉게 됐다는 사장님을 소개합니다. 오늘 찾아온 곳은 광주. 족발로 광주를 평정하고 있다는 소문답게 식당은 쏟아지는 주문으로 눈코 뜰 새 없이 바빴는데요. 헌데 맛은 좀 있어 보이긴 하지만 딱히 특별할 것도 없어 보이는 평범한 비주얼. 정말 족발로 돈방석에 앉은 건 맞나요? 손님들이라면 이 집만의 특별함을 잘 알 것 같은데요. 평범해 보이는 족발 속에 숨겨진 특별함 좀 알려주세요.
어, 신기하게도 하나 냄새가 안 나고요. 상큼해요.
상큼해요?
네.
네? 족발이 상큼하다고요?
아니 무슨 족발에서 상큼한 맛이 난대요. 가능해요?
네, 그렇습니다. 저희 족발 삶을 때 저희만의 비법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.